안녕하세요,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.
Don't stop, keep the rhythm coming. Don't stop. Don't stop, keep the
안녕하세요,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. 오 톤 암롤트럭 차량인데요. 경정비가 막 완료되어서 입고되었습니다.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대 오 톤 메가트럭 암롤트럭 차량입니다. 이천십이 년 칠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. 현재 운행거리는 이십일만 킬로미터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. 이천십이 년식 차량으로 이백육십 마력으로 출고된 차량이고요. 현대 오 톤 정품 암롤트럭 차량입니다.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입고하면서 경정비를 완료한 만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. 영상에 보이는 박스는 십 루베 정도 되어 보이는 박스입니다. 박스 상태도 뭐 깨끗하고 반듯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박스는 저희가 서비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암롤트럭 차량에서 중요한 부분이 영상에 보이는 바로 이 락킹 장치입니다. 박스를 단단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요. 덤프시나 중량물을 싣고 운행 시 박스 전복을 막아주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인데 설치가 잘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암롤 차량은 운전석 내부와 외부에서 보시는 레바를 통해서 작동이 가능한 차량이고요. 많이 사용하지 않은 만큼 분대도 좋은 모습이며 실린더 상태도 나쁘지 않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천십이 년식 차량치고는 하부 프레임을 보셔도 부식 많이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임을 아실 수 있는데요. 저희가 부식 방지를 위해서 한 번 더 도색을 실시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운전석 실내 모습인데요. 저희가 입고하면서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한 차량이고 새롭게 가죽 시트를 시공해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. 영상에 보이는 레바를 통해서 덤프나 슬라이딩, 박스를 올리고 내릴 수 있는 작동이 가능합니다. 이천십이 년식 이십일만 킬로미터 운행한 오 톤 암롤트럭 차량입니다. 간단하게 한 바퀴 둘러보았는데요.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고 관리 잘 된 차량임을 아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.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 가능하시고요. 시운전 해보시고 구매 여부를 판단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아, 소개해드리고 있는 암롤트럭 외에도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암롤트럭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. 암롤트럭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